됐다 됐다 됐다. 뮤즈가 좋아, traveler가 좋아? 얼굴 보고 결정한다. 저걸 traveler로 하면은 뮤즈로 못 가지 않아요? 뮤즈 버퍼, traveler, 딜러. 근데 일로는 뮤즈가 훨씬 이쁜데? <laughs> 와, 근데 이펙트 오진다. 뭐냐 이거? 에, 이펙트 왜 이래? <laughs> 뭐야, 왜 이렇게 화려해? 개미쳤네. <laughs> 야, 이거 우리 돌 아이돌 아이 거다. 좋아, 이걸로 해줘. 이걸 어떻게 설정해? 이벤트 캐릭터 지정. 기존 캐릭터 지정하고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안 뜨는데? 아, 이거 뮤즈로 만들어서 안 되는 거구나. 아, 나 돌 아이돌 아이 주고 싶었는데. 힝. 이름 다시 지어야 되잖아. 아니, 삭제하긴 아까워서. 궁수니까 뭘로 지을까? 아이돌 아이돌 아이. <laughs> 6글자까지만 돼요. 6글자. 얘 직업이 traveler인 거 생각하면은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데. 근데 그거는 글자 수가 너무 많아요. 그거 알아? <laughs> 안녕 날 소개하지. <laughs> 내 이름 김하온 직업은 traveler. <laughs> 근데 6글자밖에 안 들어가. <laughs> 이거밖에 안 된다고. 안녕 나를 소개하지. 이름은 김하온, 직업은 traveler. 취미는 meditation, meditation. 어쩌고저쩌고. 무드등이 하지 이름은 김. 그 뒤로 하온 직업은 트. <laughs> 그렇게 해서 모여서 서 있으면 웃기겠다. <laughs> 하지 이름은 김구합니다. 지원자 왔습니다. <laughs> 접으면 안 돼. 이거 할 거면 접으면 안 돼. <laughs> 나 진짜 만든다. 사용할 수 있대. 왜 쓸 수도 있지. 생겼다. 안녕 나를 소개. <laughs> 하온 어디 갔어? 다음 하온 나와! <laughs> 하온 직업은 트 어디 갔어?
잠시 후.
<laughs> 우리 빨리 빨리 일자로 서, 일자로 서. 레블러 취미는 어디 갔어?
잠시 후.
레블러 취미는까지 왔다! 독서 영화 감상만 오면 돼 이제. <laughs> 독서 영화 감상 왔다. <laughs> 안녕 나를 소개하지. 이름 김하온 직업은 트 레블러 취미는 독서 영화 감상. 일자로 서보자. 사진 찍어야 되니까요. 레블러 좀 더 옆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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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안돼. 아직 하지 이름은 길 움직이지 마. 하온 직업은 트 약간 왼쪽으로. 레블러 취미는 하고 독서 영화 감상도 좀 왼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안돼, 가리지 마. <laughs> 어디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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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레블러 살짝 옆으로 오른쪽으로. 어, 좋아 좋아, 거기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자 찍자. 가만히 있으세요. 이거 스크린샷 어떻게 찍지? 어, 됐다. 찰칵했다. 자, 나도 김치 한번 할까? 김치. 김치 하세요, 김치. 법규 안 되고 김치. 아, 근데 채팅 치면은 이름이 가려진다. 이름 안 가려지게 채팅 쳐볼래? 그렇게도 칠 수 있나, 근데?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이름 안 가려지게 잘 좀 쳐봐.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 너무 웃기네. 자, 이제 다음 시간까지 110까지 키우면 됩니다. <laughs> 간지나는 오디코 한 번 더 찍죠. 아, 좋은 기념사진이었다.